예. 주민 갈등 심화시키고 시키는 관함식은 철회돼야 됩니다. 민군 복합 관광미항은 그러면 대국민 사기극입니다. 제주 해군기지는 보나마나 미군기지입니다. 국제 관함식은 제주의 군사기지화 선포고 무기 경쟁의 선포입니다. 그러므로 관함식은 철회돼야 합니다.
주민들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부산으로 가겠다고. 그러나 그것은 속셈일 뿐이지 진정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강정 주민을 만나서.
사탕 발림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관함식에 참여하는데 빈손으로 오겠느냐? 지역 주민에게 사과는 물론이고 발전을 위해서 큰 약속을 하시지 않겠느냐? 결국 들통날라놓고 부활을 일으켰습니다. 그 원인이 청와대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 청와대에 있는 문재인이 여기로 온다고 합니다. 새빨간 거짓말을 안고 오는 것입니다. 밝히고 순서를 철저합니다. 4.3에도 제주에 왔었고 서귀포에도 왔었지만 강정은 들리지 않았습니다. 강정은 뜨거운 감자였습니다. 이 관함식을 하기 위해서 마을 주민들 도의회 도지사까지 다 농단을 부리고 이렇게 한다는 것은 시작부터 또 한 번 단추를 잘못 끼운 것입니다. 이 행위는
파괴하는 제주국제관함식 반대한다. 동북아 평화 파괴하는 문재인 정부 규탄한다. 제주국제관함식은
제주강정해군 기지에는 미군 핵화공무함이 들어오고 오늘 가는 슈터에서
제주강정해군들 그리고
국민들의 권리를 사정.
국민들이 분명하게 그 책임을 묻고자 이렇게 거리에 나섰습니다. 다시 한번 구호로 해군의 국제관함식 중단하라! 책임과 평화의 섬 제주에서 군사력 과시 중단하라! 네, 한 분 더 모셔서 오늘 진행되고 있는 제주국제관함식 규탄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문화재에서 말씀을 하셨지만
이렇게 고통과 능멸로 내몰아야 되겠습니까? 왜 제주도에서 관함식이 치러져야 됩니까?
아직
말이 안 되고 저렇게 해도 거짓말인 어마어마한 콘크리트 덩어리, 어마어마한 쇳덩이가 저기들 모았습니다. 도대체 한반도만 평화체제하고 동아시아는 다 전쟁으로 가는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습니까? 미국과 중국이 총기를 겨누고 우리는 그중에 한편에 섰는데 이 나라에서, 이 지역에서 미군이랑 팔짱 끼고 여기저기서 평화협상을 하자고 세계 협상 못하면 제주에 와서 하라고 만든 것이 비무장 평화의 섬, 세계 평화의 섬 선언입니다. 국제관함식
거짓, 뻔뻔, 관함식
빵빠레 한번 울리고
모든 분들은 그 거짓과 폭력을 목격하고 직접 경험했던 피해 당사자이기도 합니다.
우려합니다. 여러분, 제발 이 문제에 심각하게 관심을 기울여 주십시오. This Jeju Navy base was built on the bloody tears of Gangjeong villagers who have struggled for 11 years so far against this vicious, ugly Jeju Navy base. We Gangjeong villagers, we are already so sad.
천천히 천천히 가시죠. 천천히. 아예 멈췄으면 못 가니까.
서행에서 쭉 가세요 지금. 서행에서. 천천히 진행하시면 비켜주세요. 그러니까 천천히만 가세요. 천천히만.